안녕하세요. 입시양명입니다. 이화여대 편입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으로 나누어서 선발을 하고요. 전형간 중복 지원할 수 없습니다. 또 학사 편입 시 전적대학 그 전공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전공도 지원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지원 자격에 있어서 유사학과에 대한 제한은 없지만 중복 지원은 불가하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화여대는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을 지난해 12월 12일부터 원서 접수를 실시했었죠. 올해도 요강이 아직 발표되기 전이지만 비슷한 시기에 원서 접수가 진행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필답고사와 면접이 2월 중에 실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지원 자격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뭐 다른 편입학과 마찬가지로 일반 편입의 경우 국내외 4년제 정규 대학, 방송통신대라든지 뭐 산업대학을 다 포함한 그런 정규 대학에서 2학년 또는 4학기 이상 수료자이면 지원이 가능하고요. 또 학점으로는 65학점 이상을 취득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역시나 학사를 취득한 지원 자격, 그러니까 학사 취득자, 또 졸업자, 졸업 예정자 다 포함해서 이제 지원이 가능한데요. 법령에 의해서 동일한 학력 기준을 갖췄다라고 하면 역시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전형 방법은 1단계에서 필답고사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필답고사와 전적대학의 성적, 성적 증명서로 이제 보여지는 성적과 또 이렇게 해서 1단계를 선발하고 난 이후에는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플러스 면접고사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면접고사 같은 경우에는 20%의 반영 비중이 있는데요. 일단 뭐 그 필답고사의 과목이 단과대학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문과학대학이나 사회과학대학, 경영대학, 또 사범대학, 신산업융합대학, 간호대학이나 국제학부의 경우는 1단계에서 필답고사가 영어 과목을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1단계 영어 50%와 또 전적대학의 성적 50%를 합산해서 1단계 합격자를 선발하게 되죠. 수학과나 통계학과, 또 엘텍 공과대학, 또 과학교육과, 수학교육과 등은 필답고사로 수학을 치르는데요. 엘텍 공과대학 중에서도 화학신소재공학 전공만 화학 과목을 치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경우는 수학 50%에 지난 전적대학의 성적 50%를 반영해서 1단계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또한 물리학과는 물리학을 시험 보고요. 또 화학, 나노과학, 화학 신소재공학은 화학, 그리고 생명과학 전공은 생물, 생명과학 시험을 필답고사로 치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전공 분야에 따라서 이런 과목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 보시고, 그래서 한 과목만 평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제학부 같은 경우에는요, 영어 시험을 치르게 돼요. 그래서 영어 필답고사에 영어 에세이 형태가 포함이 돼서 시험이 치러진다고 하니까 이 부분 국제학부를 지원하는 경우에는 영어 에세이와 면접도 영어로 치러지거든요. 그래서 영어 면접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필답고사는 이렇게 각 단과대학별로 이제 과목이 좀 다르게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과목이 다르고 또 문항수라든지 이런 부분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보게 되는 인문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 경영대학, 사범대학 등등은요, 영어 50문항 그리고 오지선다의 문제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또 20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택형, 20지 선택형 형태로 이제 영어 시험이 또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체 100분 동안 시험을 치르게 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국제학부 같은 경우에는 30문항 내외의 오지선다형 문제, 또 20지 선택형 형태로 구성된 영어 시험, 그리고 영어 에세이, 이렇게 추가로 영어 에세이가 실시가 되고 시험 시간이 그렇다고 달라지진 않아요. 동일한 100분 동안 이렇게 시험이 치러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수학을 실시하는 수학과나 통계학과, 엘텍 공과대학, 또 과학교육과, 수학교육과 등등은요, 30에서 40문항 정도의 오지선다형으로 수학시험이 실시가 되는데요. 역시나 시험 시간은 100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수학 B, 그 자연계열 수학을 마친 자연계열 수학 과목에 이제 미적분이 포함되어 있는 범위 내에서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또 물리학과도 3, 40 문항 오지선다형인데요. 물리시험도 역시나 100분이고 물리학은 일반 물리학에서 출제된다고 하고요. 또 화학시험을 보게 되는 화학 나노과학 또는 화학 신소재공학 전공에서는 일반화학 전범위에서 3, 40 문항 오지선다로 역시나 100분 정도 시험이 치러지게 됩니다. 생물을 시험을 보게 되는 생명과학 전공도 역시나 3, 40 문항 일반 생물학에서 범위 내에서 이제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들 체크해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화여대는 필답고사가 단과대별로 전공 과목을 실시를 하고요. 그리고 이 문항이라든지 또 이런 범위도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죠.
또 제출 이제 서류, 그러니까 지금 필답고사 외에 이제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 부분이 공통서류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성적증명서라든지 뭐 학위증명서, 또 수료증명서 등등을 기본적으로 내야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서류를 제출해서 입학처에서 추가로 뭔가 확인이 필요한 경우가 발생하면 추가로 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요구한다라고 하니까요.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 추가 서류가 요청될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에 중복 지원할 수 없고 또 유사한 전공이라고 해서 지원 기회가 없어지는 건 아니고 유사하거나 동일한 전공도 편입에 제한 없이 지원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화여대 편입의 특징이었는데요. 이렇게 1단계 필답고사로 서류평가와 같이 더불어서 선발하고 난 이후에 치르게 되는 면접고사는 기초적인 수학 능력, 그리고 성장 잠재력 등을 평가하고자 하는 그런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요. 총 5분에서 10분 정도 면접 시간을 두고 실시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수학 능력을 본다라는 것, 학업 역량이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 또 성장 잠재력이니까 지원 전공하고 관련된 발전 가능성 측면을 보고자 하는 문제 유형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면접이 5분에서 10분 사이로 간략하게 진행된다라고 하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국제학부 같은 경우에는 영어 면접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영어 면접도 영어로 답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니까 영어 면접 준비도 별도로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영어 면접을 볼 때는 사전 지참을 못한다고 하니까요. 혹시나 이제 가끔 이런 경우도 물어보시는 경우 있잖아요. 사전 들고 갈 수 있나요? <laughs> 찾아볼 수 있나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것들을 일체 지참할 수 없으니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